As a senior pastor of a Lakeview Church, I, um, I am very glad tonight. You know why? Um, not only uh, Korean uh, congregation, but also some E M members and uh, youth members are here tonight to worship our God, who loves us, who created uh, this universe uh, with the wisdom and the power. That's why I'm really glad. Uh, we all, not only by myself, all the like, uh, adults, our parents are welcoming you guys. You are truly blessed. Amen. 어, 하나님께 참 감사합니다. 우리 어, 영어권 청년들하고 그리고 우리 유스그룹에 있는 우리 자녀들이 함께 예배를 드리는 이 공간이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우리의 기도 가운데 맺어진 결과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고 기쁘고 좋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uh, now I'd like to uh, share this message in Korean. Okay? Uh, 본문을 가지고 같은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우리 목사님 기도해 주신 대로 어, 다사다난했던 어느 해보다도 어, 참 일도 많았고 탈도 많았던 이천십사 년 한 해가 지금 막 저물고 있습니다. 올 한 해 어떠셨습니까? 뒤돌아보면 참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을 생각해보면 많은 사건 중에 특별히 세월호 참사는 나라 전체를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던 대형 사고였고 수많은 사람들이 통곡할 수밖에 없었던 아픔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은 어떻습니까? 생각해보면 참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특별히 최근에 경찰이 쏜 총의 총격으로 인해서 숨진 그 흑인 청년으로 인해서 이게 인종차별로 확대되어지고 로스앤젤레스나 시카고나 그 다음에 뉴욕 같은 주요 도시로 점점 확대되어지고 분위기가 미 전역으로 퍼져나가는 이러한 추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급기야 얼마 전에 며칠 전에 뉴욕에서는 경찰 둘이 총에 맞아서 죽는 이런 참 참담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미국이 안전하고 평안하고 좋은 나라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것 같지가 않습니다. 너무나 어수선하고 불안합니다. 내일이 염려가 되고 미래가 걱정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한 점을 찍었던 이천십사 년이 지나가고 이제 새해 이천십오 년을 맞게 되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어떻게 오셨습니까?
원튼 원치 않든 이천십오 년이라고 하는 한 해, 새해가 이제 코앞에 다가왔는데 여러분 앞으로 한 해를 어떻게 살고자 하십니까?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까? 빌립보서 삼 장 오늘 말씀에 들여다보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간다라는 십삼 절의 말씀을 주목해 보고 싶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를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버리겠다는 것입니다. 버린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잡겠다라는 것입니다. 쟁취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굉장히 강한 표현입니다. 그러면 버린다는데 무엇을 버린다는 말인지를 우리가 좀 생각해 보아야 하겠지요. 자, 뒤에 있는 것들, 그 전의 일들을 여러분 버리겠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내가 예수를 알기 이전에, 생명의 주인이신 주님을 알기 이전에 삶 전체를 말하는 것이겠죠. 그것들은 다 잊어버리겠다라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의 삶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면서 할례를 받았죠. 철저한 율법적 교육을 받으면서 자랐습니다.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을 만큼 완벽한 삶을 살았다 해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그렇게 자라면서 당대 최고의 학파였던 가말리엘 문하에서 여러분 학문을 닦았던 지성인 중에 지성인입니다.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할 만큼 하나님께 대한 충성은 다른 누구보다도 특심이었습니다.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을 열정을, 하나님께 대한 열정을 바울이 가지고, 사울이 가지고 있었다 이 말이죠. 그런데 그랬던 사울이 이제는 그 모든 것들, 그가 누렸던 모든 베네핏과 모든 영광과 권위를 다 배설물로 여기고 있는 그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 버리겠다, 또 버렸다, 혹은 배설물로 여긴다, 이런 표현들을 곳곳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무엇 때문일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십삼 절에 앞에 있는 것을 잡기 위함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앞에 있는 것을 잡기 위해서 뒤에 있는 것을 버리겠다, 버렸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 분명하고 확실한 것은 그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라는 말입니다.
바로 그리스도이신 예수, 자기의 삶을 완전히 송두리째 바꿔놓으신 그분이 자기를 부르신 그 목적과 그분이 예비해 놓으신 그 부름의 상에 대해서 그가 소망을 두고 쫓아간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의 목적이 아니고 이 땅에서 계획한 계획들이 아니고 그 목적과 푯대는 주님과의 관계에서 비롯된 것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신앙의 경주를 다 마치면서 신앙의 경주를 다 마친 자에게 약속되어진 은혜, 믿음의 경주를 다 마치고 신실하게 그 과정을 다 마치고 주 앞에 서게 된 그 인생 가운데에 주어지는 면류관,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바울의 마음속에는 그 푯대가 바로 그런 의미를 두고 있는 것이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이나 디모데후서 사 장이나 야고보서 일 장에 보게 되면은 그런 의미를 담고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고통과 어려움이 있지만 그날 그곳에서 누릴 영광을 바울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상을 소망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막연한 바람이나 기대가 아니라 분명하고 확실한 마음의 소망으로 그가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그에게는 분명한 기준이었고 목표였고 표대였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예수를 알기 이전에 누렸던 육신의 일들은 배설물로 여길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배설물로 여길 수 있었기 때문에 믿음의 경주, 신앙의 경주를 그가 다 할 수 있었다는 의미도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세상에서 부하였던 것, 그가 세상에서 높아지려고 했던 것, 그가 세상에서 누리고자 했던 영광 같은 것들, 이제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는 세상의 부를 많이 좋아합니다. 우리 가운데는 세상에서 높아지려는 것이 참 좋은 것으로 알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로 높아지려고 합니다. 서로 높아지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직분을 높아지는 것에 비유할 때가 많습니다. 천만의 말씀, 만만의 말씀. 교회 직분은 높은 게 아닙니다. Function입니다. Function. 기능입니다. 목사를 두고 장로를 두고 집사를 두고 권사를 둔 거는 기능적인 면에서 주님이 그리하신 것입니다. 높고 낮음의 문제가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렇게 오해를 해서 높은 직분으로 이해를 합니다.
바울이 주님을 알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높아지는 것, 나아지는 것, 많이 소유하는 것, 부해지는 것 더 이상 매력을 갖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더 이상 의미를 갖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제가 이천십사 년이라고 하는 이제 지나가는 역사 속으로 이제 그 모습을 감추게 되는 이 한 해를 뒤돌아보면서 그리고 이천십오 년을 앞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야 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이천십오 년이 진정한 새해가 되려면 헌 것이 아니라 이천십오 년이 우리 모두에게 진정한 New Year이 되려면, 새해가 되려면 우리도 바울처럼 해야 되겠다, 해야만 한다 라고 하는 절박한 마음입니다. 그것이 바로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합니다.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그 앞에 있는 것을 바라보며 그 목표와 그 목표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고자 하는 그 의미와 가치를 생각할 때에 지금까지 내가 누렸던 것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결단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담겨졌던 부끄러운 일들이 있으시겠죠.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삶 속에 한 해를 돌아볼 때에 부끄러운 일들이 많으실 것입니다. 생각하고 싶지 않은 수치스러운 일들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잘라버리자는 거예요. 버리자는 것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담겨있는 여러분 억울한 일들 있으시죠? 섭섭한 일들 있으시죠? 작은 일이었지만 참 마음에 섭섭한 일들 있으셨죠? 그거 잘라버릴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담겨져 있는 분노, 이천십사 년에 담겨져 있는 아픔, 이천십사 년에 담겨져 있는 그 상처들을 저 멀리 버려, 던져버려. 이제는 나와 상관이 없이 여러분 저 멀리 던져버릴 수 있겠느냐. 저는 오늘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에서 그렇게 적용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혹여 이천십사 년에 여러분 선한 일 해보셨습니까? 선한 행위가 있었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것까지도 잊어버리십시다. 자랑할 만한 일이 있으셨습니까? 그것까지도 잃어버리십시다.
여러분, 잘라버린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버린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버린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 저는 묵상 중에 회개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과거를 잊고 앞을 향하여 전심전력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과거와의 완전한 단절이 요구됩니다. 그것은 회개라는 말로 바꿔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조용하게, 그러나 은밀하게, 그러나 진실되게, 그러나 정직하게 주님께 인정하자는 것입니다. 주님께 고백드리자는 것입니다. 그 길만이 사는 길이기 때문에, 그 길만이 이천십오 년이 나로 하여금 우리로 하여금 새가 될 수 있게 하기 때문에, 여러분, 주님 앞에 이 한 해를 이제 보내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고 말씀합니다. 역대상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에 내 이름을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회개하면, 잘못을 인정하면, 하나님 앞에서의 잘못을 인정하면 용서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조건 없이. 회개하면 하나님이 고치시겠다는 것입니다. 사람만 고치는 것이 아니라 그 땅까지 고치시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천십오 년이 코앞에 와 있습니다. 이 한 해를 바라보면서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야 될 인생들입니다. 이천십사 년이 그 과정의 한 부분이었을 것입니다. 이천십오 년도 한 과정이 될 것입니다. 없어서는 안 될 부분이고 없어서는 안 될 과정이라 이 말입니다. 이제 우리가 한 마음으로 달려가야 합니다. 한 뜻으로 달려가야 합니다. 두 마음이 아닙니다. 미워하는 마음이 아닙니다. 비판하는 마음이 아닙니다. 증오하는 마음도 아닙니다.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한 방향을 향하여, 그 푯대를 향하여 이천십오 년을 힘차게 달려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영광과 은혜 가운데 이천십사 년을 보내고 이제 이천십오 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권속들 축복하시고 이 한 해 믿음의 경주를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